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소프트웨어의 위기에 대한 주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새로운 프로그래밍 언어가 쏟아집니다. C, C++, 자바, 러스트. 이름만 들어도 숨이 차지 않습니까? 리스트는 끝이 없습니다. 겉보기엔 기술이 진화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뭔가 대단한 혁신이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저는 이걸 발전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이건 명백히 소프트웨어의 위기입니다. 왜냐하면 언어가 이렇게 많아진다는 건 우리가 같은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됐다면 언어가 이렇게 매년 새로 나올 필요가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새로운 언어가 나오고 사람들은 또 그 언어에 환호합니다. 겉은 화려하지만 속은 그대로입니다. 이게 바로 위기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마주해야 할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기도 합니다.
C는 강력했지만 불편하고 위험했습니다. 그래서 C++이 나왔죠. 하지만 C++은 복잡했습니다. 그래서 자바가 등장했습니다. 한 번 쓰면 어디서나 실행된다. 하지만 결국 무겁고 답답했죠. 그 틈을 파이썬이 파고듭니다. 쉽고 생산성이 높다는 이유로요. 하지만 성능 문제가 드러나면서 러스트가 등장합니다. 안전하다, 빠르다는 이유로 말입니다. 보이시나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고 똑같은 패턴의 반복입니다. 즉, 불편과 새로운 언어의 등장은 유행이 아니라 환경 변화의 반영입니다. 언어는 늘 새로운 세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태어났고, 동시에 또 다른 한계를 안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 거지 같은 순환은 계속될 겁니다. 머지않아 AI가 코드를 쓰는 시대가 되면 우리는 프롬프트 언어를 두고 똑같은 논쟁을 벌일지도 모릅니다. 이건 직관적이다, 저건 너무 모호하다, 이건 빠르다, 저건 안전하다. 이러한 패턴은 반복될 것입니다. 결국 본질을 보지 못하는 한 우리는 새로운 언어에 취해 있다가 같은 벽에 부딪힌 일을 끝없이 반복할 뿐입니다. 언어는 계속 바뀌지만 우리의 무지는 제자리 걸음인 겁니다.
왜 이렇게 반복될까요? 답은 사실 간단합니다. 사람들이 소프트웨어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개발자들은 언어만 배웁니다. 문법 몇 개 외우고 라이브러리 몇 개 다뤄보고 프레임워크 하나 굴러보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얕은 경험을 쌓아놓고 스스로를 실력 있다고 착각하죠. 하지만 그건 진짜 실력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소프트웨어 자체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게 토대가 되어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을 건너뜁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언어가 조금만 불편해도 금방 불평을 합니다. 이건 한계네, 다른 언어로 가야겠다. 그리고 또다시 새로운 언어로 도망칩니다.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채 껍데기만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소프트웨어의 본질적인 이해를 하지 않고 새로운 언어만 붙잡는 게 과연 발전일까요? 사실 이건 단순히 개발자 개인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파이썬을 만든 귀도 반 로섬조차도 이런 함정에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가 내세운 건 쉬움과 생산성이었습니다. 누구나 빠르게 배우고 누구나 금방 코드를 짤 수 있다는 점은 매력적이었죠. 하지만 파이썬은 또 다른 병목과 제약을 낳았습니다. 즉, 언어 창시자조차도 소프트웨어의 본질적 위기를 끝내 해결하지 못한 겁니다. 그저 새로운 껍데기를 씌운 것에 불과했죠. 겉만 화려하게 바꾸는 이런 방식은 결국 똑같은 문제를 다른 포장지에 담아 반복하는 꼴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계속 빠져있는 악순환이고 바로 그 지점이 소프트웨어의 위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위기를 기술 부족에서 찾습니다. 아직 기술이 덜 발전해서 그렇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위기는 기술이 모자라서 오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기술이 넘쳐나서 본질이 가려질 때 찾아옵니다. 새로운 언어가 등장하면 사람들은 늘 환호합니다. 이제 모든 문제가 해결됐다 라며 열광하죠. 컨퍼런스마다 떠들썩하고 블로그마다 찬양글이 쏟아집니다. 하지만 그 열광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곧 실망으로 바뀌고 사람들은 다시 또 다른 언어를 찾습니다. 그 결과는 뻔합니다. 언어는 점점 늘어나지만 정작 소프트웨어 자체는 더 불안정해집니다. 기술 스택만 점점 복잡해질 뿐 근본적인 문제는 오히려 심화됩니다. 버그는 줄지 않고 보안 사고는 끊임없이 터집니다. 유지보수 비용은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개발자는 지쳐 나가 떨어지고 조직은 흔들리고 소프트웨어는 점점 더 취약해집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여전히 같은 착각을 반복합니다. 새 언어가 답이다. 새로운 프레임워크가 나오면 해결된다. 마치 마법 같은 도구 하나면 모든 게 해결될 것처럼 믿습니다. 언어만 바꾸면 본질이 해결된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결국 겉모습을 갈아치운다고 뼈대가 튼튼해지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건 발전이 아닙니다. 퇴행적인 자기 기만일 뿐입니다. 우린 더 나아진 게 아니라 같은 자리에서 빙글빙글 돌며 제자리 걸음을 치고 있는 겁니다. 겉은 화려해지고 이름은 새로워지지만 내부의 불안정성과 복잡성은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날 소프트웨어 업계가 맞닥뜨린 진짜 위기입니다.
여러분, 프로그램이란 결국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 도구입니다. 예를 들어 정렬 알고리즘은 데이터를 정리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즉, 프로그램은 단순히 코드를 실행하는 존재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가치를 전달하는 하나의 시스템인 거죠. 이걸 라면 가게로 비유해 볼게요. 라면 끓이는 알고리즘은 정말 단순합니다. 스텝 1. 물을 끓인다. 스텝 2. 면과 스프를 넣는다. 스텝 3. 3분 동안 끓인다. 하지만 라면 가게를 연다고 생각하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종업원 A는 물을 끓이고, B는 면을 넣고, C는 손님에게 서빙을 합니다. 이때 누가 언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정리되어 있지 않다면 주문은 뒤엉키고 면은 불고 손님은 기다리다 떠나겠죠. 이게 바로 소프트웨어 설계의 본질입니다. 코드를 라면 끓이기처럼만 생각하면 금방 돌아가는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지만, 라면 가게 전체를 설계하지 않으면 절대 안정적인 시스템을 만들 수 없습니다. 많은 개발자들이 겉모습에만 집중합니다. 이건 건축학을 배우지 않고 벽돌색만 바꾸는 건축가와 같습니다. 겉보기엔 멋져 보여도 보이지 않는 뼈대가 썩어 있다면 언젠가 붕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소프트웨어의 위기는 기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기술이 넘쳐나서 본질이 가려졌기 때문에 생긴 겁니다. 우리는 지금 언어의 화려함 속에서 정작 중요한 설계의 의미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다시 기초로 돌아가야 합니다. 언어를 바꾸는 게 아니라 사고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어떤 코드를 짤까보다 어떤 구조를 설계할까를 먼저 고민해야 합니다. 소프트웨어의 본질은 코드가 아니라 설계에 있습니다.
즉, 라면을 끓이는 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라면 가게를 어떻게 운영할지를 설계하게 만드는 훈련 도구입니다. 이걸 제대로 익히는 순간 우리는 단순한 coder를 넘어 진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라면을 끓이는 개발자가 아니라 라면 가게를 설계하는 개발자가 되어야 합니다. 언어가 아니라 설계가, 코드가 아니라 구조가 소프트웨어의 위기를 끝낼 열쇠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새로운 언어의 출현, 이건 진짜 발전일까요? 아니면 단지 위기의 신호일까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언어는 단순한 도구일 뿐입니다. 소프트웨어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위기는 절대로 끝나지 않습니다.